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아침 하나님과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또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하고 또 하나님과 기도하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성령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찬송가 197장 하시겠습니다. 찬송가 197장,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은, 찬송가 197장입니다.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은 믿는 자 한 사람 한 사람 어제도 오늘도 언제든지 변찮고 보호해 주셨네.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리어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정욕과 죄악에 물든 맘을 성령의 불길로 태우사 정결케 하소서. 태우소서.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리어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희생의 제물로 돌아가신 어린 양 우리 주 예수여, 구속의 은혜를 내리시사 오늘도 구원해 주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리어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주님의 깊으신 은혜만을 세상에 널리 전하리니 하늘의 능력과 권세로서 오늘도 입혀주옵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리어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아멘. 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우리 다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40편이 되겠습니다. 시편 40편 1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이 아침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40편 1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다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찾으셨으면은 우리 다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니 많은 사람이 보고 두려워하여 여호와를 의지하리로다. 여호와를 의지하고 교만한 자와 거짓에 치우치는 자를 돌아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행하신 기적이 많고 우리를 향하신 주의 생각도 많아 우리도 주와 견줄 수가 없나이다. 내가 널리 알려 말하고자 하나 너무 많아 그 수를 셀 수도 없나이다. 아멘. 하나님을 기다릴 줄 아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자 저희들 하나님을 기다리면서 또 기대하면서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나옵니다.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가 기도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다는 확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시편 38편 또 어저께 39편의 말씀을 봤는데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 소망을 둔다는 것은, 또 그래서 하나님을 기다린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듣기만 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신다는 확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다윗이 하나님을 기다렸다가 하나님을 체험한 다윗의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다윗의 간증거리가 되겠습니다. 1절을 한번 보시겠는데요. 다윗이 이런 말을 합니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기다리고 기다렸다는 것은 계속 기다렸다는 것입니다. 잠시 기다렸다가 말았다는 것이 아니라 인내를 가지고 계속해서 기다렸다는 것입니다. 또 한두 번 기다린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하나님을 기다렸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암시되고 있는 것은요, 하나님을 그냥 기다렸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기도를 하고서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렸다는 이야기입니다. 매우 간절하게 하나님의 기도 응답을 원했던 것이에요. 근데 기다리고 기다렸다라는 것에 또 암시되는 것이 있는데, 기도를 하고서 아, 이때쯤이면 하나님이 응답을 해 주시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기도 응답을 해 주지 않으셨다는 것이에요. 원하는 때에 하나님의 기도 응답이 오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 제목을 두고서 하나님께 기도를 하는데요. 우리가 언제까지 그 기도 제목을 위해서 기도를 해야 할까요? 하나님께서 그만하라고 하실 때까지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바울 이야기를 잠깐 보겠는데요. 고린도후서 12장에 보면은 자신의 병이 있었어요. 몸의 가시라고 표현하는 그러한 병이 있었는데 그 치유를 위해서 기도를 했습니다. 그 12장에는 간단하게 나오지만은 암시된 게 뭐가 있냐면은 오랜 기간 동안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 응답해 주지 않으셨던 것이에요. 사역을 해야 되는데 그것 때문에 말도 많았습니다. 자신의 병도 고치지 못하면서 무슨 남의 병을 고친다고 하는가, 이런 말까지 들으면서 바울이 많이 힘들어했던 것이에요. 저렇게 몸이 성하지 않으니까 목사가 될 자격도 없다, 이런 말까지도 많이 들었던 것이에요. 그래서 기도를 오랫동안 했습니다. 이 병을 고쳐주십시오.
근데 하나님께서 응답을 안 하셨어요. 아예 응답도 안 하셨어요. 기도를 듣고 있다, 좀 기다려라, 이런 말을 해주시면 참 좋을 텐데 기다리란 말도 안 하시고, 그래서 계속 기도를 하고 있는데 하루는 예수님께서 찾아오셔가지고 기도하고 있는 바울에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근데 하시는 말씀이 딴 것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참 생뚱맞은 답을 해주세요. 내 은혜가 너에게 족하다. 이미 바울이 하나님의 은혜를, 예수님의 은혜를 많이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듣자마자 바울이 깨닫습니다. 아, 내가 이미 많은 것을 받았구나. 그러면서 또 달라고, 또 그러고 있었구나 하면서 깨닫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 다음부터 병 고침에 대한 기도를 멈춘다는 그런 말씀이 고린도후서 12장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암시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도를 하지 말라고 하실 때까지 기도를 계속해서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지 말라고 하시면은 그게 하나님의 뜻이 아닌 줄 알고 스탑을 하겠지만은 그런 말씀 하지 않으시면은 계속해서 기도를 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다윗이 계속해서 하나님께 기도를 했더니 1절에 보니까 응답을 주셨던 것이에요. 그래서 그것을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그런데 다윗이 기도 응답을 받기 전에 자신의 모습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기도 응답을 받기 전에 다윗의 모습은 어떠했는가? 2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이런 말을 합니다. 바닥이 없는 웅덩이에 빠진 느낌이었다. 2절을 한번 보면요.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여기서 알려주고 있는 것은 기도 응답을 받기 전에 다윗이 느꼈던 자신의 모습, 바닥이 없는 웅덩이, 웅덩이가 있는데 바닥이 없어가지고 거기서 계속 빠지는 느낌으로 느꼈다는 것입니다. 바닥이 없으니까 계속해서 거기에서 떨어지는 것입니다. 또 수렁이 있는데 매우 미끄러운 미끄러운 수렁입니다. 진흙탕 같아가지고 빠져나오려고 하는데 계속 미끄러집니다. 헤어나오지를 못합니다. 아무리 노력을 해도 계속 미끄러지기만 있었던 것이에요. 다윗이 자신의 그런 모습을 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얼마나 답답했겠습니까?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께서 오셔가지고 기도 응답을 주시는 것이에요. 그랬더니 이는 하나님께서 밑 빠지는 웅덩이에서 계속 떨어지고 있던 다윗을 건져주시는 느낌을 다윗이 받습니다. 미끄러지기만 하면서 있었던 그런 다윗에게 설 수 있는 반석을, 단단한 반석을 주시는 것 같은 느낌을 다윗이 받았던 것이에요.
그래서 2절에 다윗이 이런 고백을 합니다. 이제는 두 발로 설 수 있고 견고히 내가 걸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계속 떨어지고 있다가 낭떠러지 같은 데서 계속 떨어지고 있다가 누가 탁 잡아가지고 건져주신다면, 또 우리가 계속 미끄러지고만 있었었는데 설 수가 없었는데 두 발로 설 수 있게 됐다면 얼마나 기뻤을까. 다윗이 너무나 기뻐서 3절을 보니까 이런 말을 합니다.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니. 하나님께 기쁨의 찬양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 찬양을 내 입에 두셨다라는 말을 합니다. 마음이 너무나 흥겨워져서 찬양이 저절로 나왔다는 것이에요. 억지로 찬양을 하는 것이 아니라 기쁨에 넘쳐서 찬양을 했다는 것입니다. 3절을 보니까 다윗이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을 하면서 하나님을 예배를 합니다. 마음에서 나오는 찬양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다윗의 이런 모습을 보고 있었을 텐데요. 있으셨을 텐데 다윗의 이런 모습 너무나 기뻐하면서 감사하면서 어쩔 줄 몰라가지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그런 다윗의 모습을 하나님께서 보시면서 얼마나 하나님이 기뻐하셨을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이런 마음을, 이런 모습을 보시면서, 이런 예배를 보시면서 그런 예배를 받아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항상 불평스러워서, 불만스러워서 짜증을 내면서 하나님 왜 이렇습니까 하면서 하나님을 원망하면서 하나님께 나와가서 예배하는 그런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 감사합니다. 조그만 은혜도 깨닫고 하나님 이것도 주셨네요. 감사합니다 하면서 기뻐서 감사하는 우리의 모습을 하나님께서 보시면서 바로 그런 사람들의 예배를 하나님께서는 받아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근데 다윗이 그렇게 기뻐하면서 그렇게 하는 것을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봤던 것이에요. 3절에 보니까 다윗이 막 무너지고 있었었는데 하나님께서 오셔가지고 그 무너지던 다윗을 구원하시는 것을 사람들이 목격을 했던 것입니다. 그랬더니 이들이 그 과정을 다 봤던 것이에요. 다윗이 무너지고 있었고 막 수렁에 빠져가지고 어쩔 줄 몰라하고 막 그냥 재앙을 받아가지고 힘들어하고 막 그런 것을 봤었는데 그런 상황에 있던 다윗을 건져주시는 하나님의 권능을 이 주변에 있던 사람들도 목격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사람들이 이제는 하나님을 두려워합니다. 그러한 권능의 하나님이라면은 이 하나님이 못할 일이 없겠다는 것을 깨달게 또 됐던 것이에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3절을 또 보니까 그런 하나님을 이제는 믿고서 의지하게 됐다라는 그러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4절에 보니까 여호와를 의지하고 교만한 자와 거짓에 치우치는 자를 돌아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우상이나 그런 것들을 의지하지 않는 사람들은 복받은 사람이다 라면서 다윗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이런 것을 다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하나님이 행하신 선한 일들이 얼마나 될까라고서 생각을 해보니까 너무나 셀 수 없이 하나님께서 다 자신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때마다 오셔가지고 자신을 구원하셨다는 것을 깨닫게 됐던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행하신 선한 일들이 너무나 많아서 이런 고백을 5절에 합니다. 아, 하나님, 이것 하나님의 은혜를 셀 수도 없습니다. 너무나 많습니다. 라고 말을 하면서 간증을 하는 다윗의 모습을 봅니다. 우리도 이런 간증을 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일하고 계시고 또 함께 하시는 것을 우리가 영의 눈으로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힘들어서 쓰러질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오셔서 우리의 어깨를 어루만져 주시면서 또 우리와 함께 하여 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것이에요. 우리는 그런 하나님의 자상하심과 인자하심과 위대하심을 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은 그 누구와도 비교를 할 수가 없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선하심 셀 수 없을 만큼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내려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를 받고서 그냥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은혜를 고백하고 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니 정말로 감사합니다. 힘들 때마다 우리를 찾아와 주시고 또 찾아와 주시는 하나님을 깨닫게 해주시니 정말로 감사합니다. 우리의 영의 눈을 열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를 도와주시는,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도록 하여 주옵시고 또 하나님의 따뜻한 손길을 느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기뻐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이렇게 좋으신 분이십니다 라면서 나를 이렇게 도와주셨습니다 라면서 간증을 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지금 기도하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찬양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